지난주에 이어서 좀 에스더서 강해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난주에 좀 중요한 사건, 또 거기 흐르는 주제를 중심으로 어, 나눴는데요. 오늘은요, 이 역사를 주관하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관점에서 이제 사 장에서 십 장까지 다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면요, 어, 하나님께서는요, 지금도 모든 일을 본인이 계획대로 움직이시는데 그 행동을 하실 때 굉장히 주권적으로 하시고 적극적으로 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이런 하나님의 이 섭리가 어떻게 이 에스더서 사 장에서 십 장까지 보여지는지를 그런 관점으로 좀 해석을 해보고, 어, 또 그 우리 안에 주시는 교훈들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 지난주 삼 장에서는, 어, 바사 제국의 제이 인자였던 하만이, 어, 왕을, 어, 부추겨갖고, 어, 유다인들을 몰살시키겠다는 조서가 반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 개월 이후에는 이제 모든 유다인들이 죽음에 당할 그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아, 이 사실을 안 이제 모르드개가, 어, 정말 자기의 민족을 당한 슬픔을 알고 정말 성중에 나아가서 대성통곡을 하는 그 장면으로 지금 사 장이 시작이 돼요. 근데 좀 에스더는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어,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야, 유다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너가 왕 앞에 나가야 된다는 좀 긴박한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에스더가 좀 주저합니다. 왜냐하면 삼십 일 동안에 그 왕 앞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왕 앞에 나가게 되면 죽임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주저하지만, 어, 결국 왕 앞에 나가기로 결단하는데, 어, 여러분 참 유명한 말씀 아시죠? 죽으면 죽으리라. 어, 그래서 부름받지 않는 왕 앞에 나간 우리 에스더의 이 비장한 고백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사 장에 나와 있고 오 장에서 이제 행동을 개시합니다. 왕후 에스더가 잘, 어, 이렇게 예복을 차려입고, 어, 왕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근데 왕이 에스더를 보면서 매우 사랑스럽다고, 어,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라의 절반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는데, 어, 그래서 참 기쁨으로 에스더를 맞이하는데 상황이 급반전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왕후 에스더는요 그렇게 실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다인이고 또 고아 출신이고 포로로 잡혀왔기 때문에 그저 전에 있는 왕후 와스디를, 어, 그냥 이렇게 뒤를 이었기 때문에요. 어, 형식상 왕후예요. 그런데 지금은요, 어, 상황이 급반전되고 있습니다. 왕이 너무 아름답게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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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왕, 어, 나라의 절반까지, 어, 주겠다고 어떻게 보면 이 단순의 단숨에, 어, 권세를, 어, 잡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에스더는요, 바로 어, 자신의 요청을 하지 않고 정말 서두르지 않고 침착한 모습을 어, 할 수 있는 것을 이 본문에서 관찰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왕이 이게 잔치를 좋아하잖아요. 어, 지금은 어전에 있어요. 그 다시 대신들과 있는 공식 석상에서 어, 이런 걸 얘기하기보다는 잔치에 참여해서 어, 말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침착하게 어, 잘 어, 대처하면서 왕에게 하만과 함께 잔치에 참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잔치에 이게 어, 어, 초대받은 하만을 좀 보면요, 굉장히 감정의 기복이 심해요. 또 굉장히 교만합니다. 어, 에스더, 왕후 에스더가 자기를 초청했다고 너무 기뻐하고 들떠 있는 모습, 그리고 자기에게 아직 경배하지 않은 이 모르드개를 보면서 화가 치밀어 올라오면서 아, 이제는 내가 모르드개를 죽여야 되겠다고 어, 계획을 어, 세우게 되는데, 그 아내, 하만의 아내와 친구들이 이제 상의하잖아요. 그래서 나무 오십 깁이 되는 규비에, 이 나무 오십이면요 칠, 팔 층 아파트 높이입니다. 굉장히 큰 높이의 나무를 세워서 이제 모르드개를 죽일 계획을 하는 걸로 오 장, 오 장이 끝나요. 자, 육 장에서는요, 그 이 에스더 저자가 갑자기 장면을 왕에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왕이 하만과 더불어 이제 잔치를 참여해야 될 다음날 그 전날 밤에 어떤 이유든지 잠을 이룰 수 없다고 육 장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나무를 높이 쌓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왕이 지금 굉장히 침착하고 좀 정신을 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 보통 여러분 밤에 이 역대 일기 이런 역사책 읽으면요, 보통 한 오 분 내로 잠이 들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왕은 이때만큼 정신을 차려서 어, 이렇게 제대로 듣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를 암살하려고 했던 이 모르드개의 공적을 보면서 갑자기 잠이 예, 달아나고 있습니다. 참 에스더서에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왕다운 모습 하나 꼽는다면 이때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왕이 정신을 차리고 지금 모르드개를 보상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자세한 거는 여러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 장에서 육 장까지 어, 이 에스더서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섭리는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을 높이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만은 그렇게 영광을 원했어요. 그래서 어, 그 여-, 영광을 어, 왕에게 구했지만 그 영광이 누구에게 돌아갔습니까? 모르드개에게 돌아갔어요. 그래서 그 모르드개를 높이는 과정도 본인이 직접 시행해야 되는, 제가 죽이려고 했던 그 모르드개가 이제 본인을, 어, 그 모르드개를 높이는 입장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는 얼마나 수치고 패배감이었겠습니까? 의기양양했던 하만이 이제는 큰 번뇌에 빠지고, 또 하만의 아들, 또 친구들도 이제는 어, 더 이상 어, 모르드개를 이기지 못하고 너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 급반전하는 내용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결국 그 계, 그 결국 하만의 계획, 그러니까 실패로 돌아가죠. 모르드개를 달려고 했던 그 나무에 어, 자신이 달려 죽게 되는 그런 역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헛된 것을 자랑삼아 또 의지함으로 이런 멸망의 길을 가게 되는 것들을 이 하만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모르드개는 어떻습니까? 묵묵히 왕실의 그런 문지기로 있다가 모르드개가 그 내시들이 왕을 암살하는 내용 이 장에 나왔잖아요. 그것을 왕에게 알렸고 그때는 왕의 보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묵묵히 자기 일을 겸손히 했던 모르드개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이 모르드개의 공로를 알게 하시고 어, 그 하만의 그 악한 계획을 어, 미리 아시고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그렇게 그때에 맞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걸로 믿습니다. 어, 우리 때로는요, 우리가, 어, 우리가 당한 문제들 고통스럽고요. 어떤 분들은 기도를 많이 하는데 왜 하나님의 이런 도움이 늦게 오는가 어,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고, 하나님의 침묵이 너무 길게 느껴진 적 있지 않습니까? 또 내 예상과 달리 어, 너무 상황이 나빠지면서 불안한 적은 없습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믿음의 주요라는 이 단어를 킹 제임스 버전은요, Jesus the author, 작가라고 어, 번역을 하고 있어요. 어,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의 작가이십니다. 여러분 일류 작가, 세상에서도 일류 작가는요, 어, 글을 함부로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밤새 그렇게 인생의 글을 쓰는 것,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의 인생의 글을 써서 가실 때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생각하시면서 아 그래 이거는 너가 극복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고, 또 이거는 아 극복 못하겠지? 그러면 이때는 내가 천사를 보여주, 보, 보내줘야 되겠다고 하나님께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여러분의 인생의 글을 쓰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의 알맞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대로 일이 진행이 되지 않으라 하더라도 마음 흔들리지 마시고 정말 가장 적절한 때에 또 가장 올바른 방식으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에스더에서 드러나는 또 하나님의 섭리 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칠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칠 장에서는요, 아하수에로 왕을 이용해서 아무런 죄도 없는 유다 사람들을 죽이려 했던 하만의 최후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악의 본질이었던 하만이 자기 꾀에 빠져 죽게 되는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이 칠 장에서는요, 그 하나님의 역할과 사람의 역할을 정말 잘 보여주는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지만 그렇다고 인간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에스더는요, 당황하지 않고 신중하게 정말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모습을 칠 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왕이 에스더에게 이런 얘기 하잖아요. 왕의 절반을 주겠다 약속하면서 너희 요청이 무엇이냐 물어볼 때에 어, 에스더는 이제 칠 장 삼 절에서 사 절에서 어, 우리 유다 사람들이 죽임이 당하게 되어서 살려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해서 이런 얘기해요. 유다 사람들이 노예를 팔렸으면 제가 이렇게 요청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사람이 죽는 일입니다. 이 민족이 학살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은 지금 하만의 꾀에 빠져서 좀 아무런 죄도 없는 한 민족을 정말 죽이는 결정을 하는 지금 몰상식한 행동을 했다는 거를 정말 차분하게 그리고 객관적으로 왕에게 인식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재미있는 거는 아하수에로 왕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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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가 언제 잘 모르고 있어요. 오 절에 보면요, 유다 사람들을 죽이는 조서에 자기가 도장을 찍은 자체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에스더는 이것까지 잘 설명을 해서 지금 하만이라는 사람이 지금 어, 왕을 어, 하만이라는 사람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어, 아하수에로 왕을 지금 이용하신 겁니다 라는 것을 알고 어, 그제서야 왕이 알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결국 하만은요, 자신이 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그 나무에 어, 자기가 어, 죽게 되는, 어, 죽게 되는 그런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데, 여러분 처음에 악인이 좀 이기는 것 같고 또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때 극적인 역전을 시켜서 의인을 승리케 하는 정말 하나님의 역사를 또 하나님의 섭리를 에스더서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장에 하만이 제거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왕이 남아있는 일이 하나 남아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자, 유다 사람을 죽이라는 조서가 아직 유효한 거예요. 그래서 왕은요, 이 허락한 어, 이 하만의 조서를 철회를 해야 돼요. 근데 팔 장에서 보시면요, 어, 왕후가 나라 절반을 주겠다라고 왕후에게 왕이. 근데 어, 왕은 에스더에게 그냥 하만의 재산을 주고 어, 나 다 했다는 그런 태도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장 보시면요, 그러니까 왕이 지금 시큰둥한 거예요.
아, 나라 절반까지 주겠다고 어, 이렇게 얘기했던 그 하만의 조서를 좀 철저히 조사도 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지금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을 보게 있는데요. 정치적인 것 같아요. 뭐 모든 정치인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자기가 유익이 되면 생색내고 또 자기가 책임지기 싫은 거는 변명하거나 시간을 끌려고 하는 전형적인 정치꾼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 아하수에로 왕은 더 이상 이 일에 관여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서 눈물로 호소합니다. 어, 왕에게 우리 민족 살려달라고 눈물로 호소하는 내용이 나와요. 이제 그제서야 이제 왕이 어, 그러면 너희 유리한 내용으로 조서를 담, 담아서 새로 어, 내, 어, 해서 내 도장 찍어서 어, 너 니네가 알아는, 아라고 하라는 식으로 그렇게 일을 처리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제 이렇게 왕의 새로운 조서 이렇게 받아내잖아요. 근데 참 어, 재밌고 또 이렇게 도전이 되는 거는 팔 장 구 절에 이 모르드개가 참 이걸 가지고 굉장히 신속하게 그렇지만 계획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만의 조서가 이미 어, 내려져 있기 때문에 불안에 떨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루빨리 이런 새로운 조서를 알리고 싶은 또 모르드개의 배려 또 리더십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에스더는요, 에스더서 처음 시작은 정말 그 무능하고 또 악한 지도자, 불완전한 그런 바사 제국으로 시작된 그 에스더가요, 이제는 약자인 이 모르드개를 세워서 유능하고 좀 선한 지도자의 모습으로 보여주면서 좀 바사 제국의 영향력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관여하시고 그 섭리를 이뤄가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만의 조서는 공포의 조서였지만 또 새로운 조서는 그 모르드개가 한 새로운 조서는 기쁨의 조서입니다. 하만은 이유 없이 무자비하게 죽임을 어, 담고 있지만 모르드개의 조서는 생명과 구원의 소식을 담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데, 수도에 있는 이 수산성에 있는 유다인들이 어, 이제는 혼돈에서 기쁨으로 정말 그게 이렇게 바뀌고 잔치의 모습으로 보여주며 팔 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칠 장, 팔 장에서 이렇게 드러난 하나님의 섭리는요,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자가 누리게 될 영광이 있습니다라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사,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사탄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요, 죽음에서 부활하여 사탄의 세력을 여러분 최종적으로 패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도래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already 임했습니다. 그러나 not yet, 아직 오지 않은, 우리가 지금 이 중간 시대에 살고 있으면서요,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면 이 복음의 소식이 더 기쁘게 전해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저는 이게 구, 어, 에스더뿐만 아니라 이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뭐에 그렇게 관심이 있을까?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사건과 모든 걸 통해서 무엇을 이루기를 원하시냐면, 구약에는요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거에 모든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왜? 우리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 메시아를 보내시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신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려고 했던 것처럼, 그럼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우리의 세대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을까? 그거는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요 지금도 우연치, 우연치고는 너무 신기한 일들이 있어요. 어, 칠 년 동안 한 번도 만나지 못한 사람을 우연히 만나게 돼요. 그래서 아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나게 하셨을까? 그런 보이지 않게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유는 그에게 어, 그 기쁨의 이 복음의 소식을 전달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신다고 믿습니다. 우리 무능하고 약하고 그런 지도자의 그 바사제국에서 하나님은 무명의 이 약자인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유능하고 선한 지도자의 통치를 어, 통치의 인도를 받았던 것처럼요, 이 시대는 성령 하나님께서 어, 이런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자에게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바사 제국의 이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새로운 조서가 지방마다 성읍마다 이제 신속하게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어디서나 지금 잔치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또 축제의 날입니다. 그리고 다른 유다인들, 다른 민족들도 이런 유다인들이 되는 자가 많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전한 복음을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함께 기뻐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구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구 장에서는요, 팔 장과 구 장에서는 팔 개월 이십 일 동안 공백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만이 유다 민족을 죽이려고 제비를 뽑을 때가 니산월입니다. 지금은 아달월인데요. 어, 이 니산월과 아달은 이제 십이 개월 후에 어, 되는데 이걸 태양력으로 하면은 사월이에요. 그러니까 사월에 제비를 뽑고 그 다음에 삼월에 이제 그 유다 민족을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세운 거거든요. 그것이 아달월 십삼 일입니다.
자, 여러분 하만은 지금 제거됐어요. 죽었지만 하만의 조서가 아직까지 유효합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조서가 공존하는 그런 긴장된 상태예요. 그리고 유다인들에게는 이제 새로운 조서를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 생명을 지킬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신에게 그 해하는 사람들에게 어, 방어뿐만 아니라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조서를 내린 거예요. 근데 이제 구 장을 읽어보시면요, 음, 계속 읽어보시면 이 도시에 있는 그 수산성에 오백 명을 죽여요. 그 하만의 대적들 오백 명을 죽이고 또 나무에 열 아들을 어, 이렇게 달고 그 하만의 아들 열 아들을 나무에 달아요. 그걸 요청을 해요 또. 그리고 십, 십, 십삼 일, 아, 그 아달월 십삼 일에는 어, 유다인들의 승리로 끝나는데 그때 각 지방에서 죽은 대적이 칠만 오천 명이에요. 자, 이런 학살을 보면 아, 뭐 하만이나 모르드개나 뭐 복수하는 건 뭐 똑같다. 이제 어, 현대 윤리로 보면 좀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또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구약을 보면서 아, 사랑에 많은 하나님이 구약을 보면 어린아이까지 다 죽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아, 이렇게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거 보면서 뭐 unfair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이 모르드개의 조상 어, 사울과 하만의 조상 아각을 이끄는 이 아말렉을 진멸하는 거는요, 어, 하나님의 명령인 거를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악을 대표하는 이 하만의 전체를 다 없애는 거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이것을 사적인 복수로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이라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본문을 가지고 복, 사적인 복수를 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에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어, 그렇게 하라는 본문이 아니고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사탄 세력의 영적인 싸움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 하나님의 군사답게 영적 전쟁에 도구가 쓰임, 도구가 되도록 쓰임 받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 장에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요, 구 장에서는요 유다인이 어, 이제 대적을 죽이는 내용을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 해석을 잘못하시는 거예요. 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유다 백성들이 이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내가 구원과 승리에 대한 초점을 맞추고 어, 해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념하고 즐겁게 잔치를 보여주는 모습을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모르드개가 공식적으로 어, 포로로 잡혀있던 고국으로 귀환하지 못했던 이방 땅에 있는 어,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계속 부림절을 지켜서 후손들에게 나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여러분 큰 일을 겪어도요, 좀 시간을 지나면 잃어버리잖아요. 잊어버리잖아요. 그리고 뭐 유대인들도 한두 세대 지나면 지금 이 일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잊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잊지 않기 위해서 날짜를 정하고 함께 잔치하고 물건을 나누고 서로 돌아보는 이 부림절의 명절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장에서 또 우리에게 드러나는 하나님의 섭리는 구원과 승리를 주신 하나님, 다음 시대, 다음 세대에도 기억되게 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요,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 은혜를 베푸신 사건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다 우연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인도였습니다. 여러분, 부림절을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이 지금 부림절을 지키는 거는 진멸당할 위기에서 벗어나서 대적에 보복하고 또 유대인들이 그날의 구원과 또 승리를 기념하는 게 우리 부림절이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가 구원받고 또 새로운 삶 주신 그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한 감격, 감사를 우리 매주일마다 기념하는 부활절인 줄 믿습니다. 우리 부활절마다 부활절 겉에만 우리가 부활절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매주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근데 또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요, 이런 믿음이 또 다음 시대, 다음 세대에 전수되기를 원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저는 어, 저와 여러분 한번 믿음의 계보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계보. 저는 이제 천, 친가 쪽으로는 한 삼 대째 믿는, 예수 믿는 집안이고요. 외가 쪽은 사 대째 믿는 집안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어, 영, 어, 육적인 부모님이 영적인 부모님이 되겠죠. 저에게 신앙을 어, 전수해 줬으니까. 물론 뭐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합력해서 저에게 믿, 믿음 갖게끔 하셨지만, 계보를 따지면 또 우리 부모님은 우리 할아, 할머니 할아버지, 또 할머니 할아버지는 또 미국 선교사님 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어, 우리 사도 바울 또 제자들까지 이뤄질 것 같아요. 그들이 어, 그들의 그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제가 믿게 됐잖아요. 근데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늘나라에 딱 갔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 이후에 믿음의 계보가 끊어졌네. 아, 그런 얘기를 들으면 좀 어, 어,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 죄송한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삼 개월 전부터 제 아들 노아에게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성경 공부를 할 때 어, 제가 막 지식적인 걸 전달해 드리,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요즘 세대는요, 이 성경 지식은요, 유튜브에 들어가면 다 나와요. 여러분 알고자 하면요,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 나눔을 통해서, 이 복음으로 통해서 어떻게 살아낼 건가? 아, 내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안 돼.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보니까 되는 것 같게 하면서 서로 진솔한 대화를 나누며 함께 기도해주고 어, 그렇게 어, 살아갈 때에 어, 음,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또 믿음의 그런 것이 전해질 줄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요, 한 십 년 동안 두 사람, 일 년에 두 사람을 어, 이렇게 어, 일 대일로 어, 성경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십 년이면 이십 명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십 퍼센트 딱 두 명만 저랑 똑같은 사람 만들어 놓고 하늘나라 가면 그래서 좀 얘기할 거가 있을 것 같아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는요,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쳐 줄 수 있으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배웠던 복음, 또 내가 그렇게 신앙을 어, 받았던 그것을 끝까지 변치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인 세대에게 이 믿음이 전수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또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에스더 십 장은요, 바벨론에 의해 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와서 정말 어떠한 권력도 없는 정말 사회적인 약자였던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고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당대 에스로, 아수로 제국은요, 지도자로서 다스릴 수 있는 능력과 성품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를 세워서 모르드개가 자기가 권세를 잡았을 때 정말 영토와 바다, 성까지 조공을 바치는 정말 나라가 안정이 되는, 그리고 또 영광을 누릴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을 보호하시고 영광, 영광스럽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에스더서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먼 미국 땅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삶이 녹록지 않고 또 어렵게 느껴질 때마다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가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이 어, 어, 닥치고 있는 그 작고 큰 문제들 정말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관여하시고 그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아울러 우리 자녀 다음 세대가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바통을 잘 넘겨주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부모인 우리가 또 우리의 기도로 또 우리의 역할을 정말 성실히 함으로써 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